네, 벌써 사십 개의 속담을 배우고 오늘은 사십일 번의 속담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씨가 된다. 모르면 약이요. 아는 게 병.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 무쇠도 갈면 바늘 된다. 라는 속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씨가 된다 라는 속담은 어떤 의미일까요? 자, 여러분들 이 씨가 어떤 거죠? 뭐 꽃을 심거나, 그쵸? 뭐 사과를 심거나 그럴 때 뿌리는 씨예요. 이 땅 밑에 씨. 그랬을 때 말을 한, 말을 한 것이 이렇게 씨가 됐다라는 의미는요. 늘 말하던 것이 마침내 사실대로 되었을 때 말이 씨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시면 어때요? 자, 이 여자친구가 네가 수학 백 점 받는다면 내가 너의 여자친구가 되어줄게. 그런데 <laughs> 정말로 남자친구가 생각지도 못하게 백 점을 맞았어요. 자, 여자친구 지금 후회하고 있어요. 아, 괜히 말했네. 사실대로 되었을 때 말이 씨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그래서 이 속담은 늘 말하던 것이나 무심코 그냥 생각 없이 한 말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으니 말 조심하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뭐 말 조심하라라는 의미도 있지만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말을 사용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잘 될 거야, 잘할 수 있어, 이런 좋은 말들, 긍정적인 말들을 많이 하라라는 의미겠죠. 뭐 여러분들 한국어 잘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넌 못해 라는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되면 실제로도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부정적인 말은 조금 삼가는 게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두 번째 속담은요. 모르면 약이요, 아는 게 병. 자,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때요? 일반적으로 아는 것이 힘이죠. 병이 되는 게 조금, 어, 이상하게 좀 생각이 되죠. 좀 알아야지, 배워야지. 아는 게 많을수록 능력이 되고 힘이 되겠죠. 그런데 속담에서는 아는 게 병, 모르면 약이요. 자, 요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자, 아무것도 모르면 걱정거리가 없어 마음이 편합니다. 하지만 무언가를 알게 되면 걱정과 근심이 생기게 됩니다. 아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며 모르는 편이 나을 때가 있습니다. 자, 자, 그럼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할까요? 자, 여기 그림 보시면은요, 가게 앞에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라고 되어 있네요. 세일을 할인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그런데 이 옷이 똑같아요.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 여자가 말합니다. 헉, 어제 이미 샀는데 차라리 몰랐으면 좋았을 것을. 아마 이 여자는 십만 원 주고 옷을 산 것 같아요. 어제, 그 전날. 그런데 오늘 보니 이 옷이 오십 퍼센트나 세일을 해서 오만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이것을 몰랐다면 더 좋았을 텐데 이것을 알고 나니까 마음이 불편해지고 좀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거겠죠. 그래서 이때 모르면 약이요, 아는 게 병, 이런 속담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 속담 보겠습니다. 목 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 여러분들 목 마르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뭐 운동을 열심히 하거나 물을 오랫동안 마시지 못했을 때 목이 마르다, 목이 탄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목이 타는 사람이 이제 물을 마시기 위해서 우물을 지금 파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는 사람이 이야기해요. 나보다 더 목이 마르구나 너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 속담은 어떤 일에 대하여 절실히 필요한 사람이 그 일을 서둘러서 시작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요? 빨리! 어, 본인은 굉장히 급한 일이니까 어, 빨리 해야겠죠. 그래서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 자, 이 속담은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어, 신문 기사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목마른 이가 우물 판다. 전시 공간 만든 청년 작가들. 성평등한 사회 우리 힘으로 온라인에서 뭉친 여성 리더들. 자, 여기 보시면 음, 자, 청년 작가들이 전시 공간을 만들었다고 해요. 청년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신인 작가들을 신인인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신인이다 보니까 전시 공간을 빌리는 것도 굉장히 좀 힘이 들 것 같아요. 유명한 다른 작가들에 비해서. 그래서 이 청년 작가들이 직접 전시 공간도 만든 거예요. 자, 두 번째도 보시면 성평등한 사회가 되기까지 기다리지 말고 우리 여자들끼리 여성의 리더들이 뭉쳤어요. 힘을 합쳐서 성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자. 그쵸? 기다리지 말고 우리가 먼저 이러한 일을 서둘러서 시작하자. 시작한다 라는 의미로요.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 라는 속담을 사용합니다.
네 번째 속담 보겠습니다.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어, 많이 출연해요. 한국의 속담에서. 왜냐하면 감도 옛날부터, 뭐 요즘에는 굉장히 다양한 과일들이 많지만 예전에 어, 익숙한 과일은 감입니다. 그래서 옛, 지금도 시골 같은 곳에 가면은 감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음, 근데 이 속담은 못 먹는 감 찔러나 보자 라는 의미는, 자, 이 감나무는 이 집 안에 있어요. 그런데 이 남자는 어때요? 그냥 이 동네, 동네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감은 집주인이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먹을 수 없어요. 그래서 못 먹는 감 이렇게 찌르다, 어, 찔러나 본다라는 의미는 자기 것으로 만들지 못할 바에야 다른 사람도 갖지 못하게 못 쓰게 만든다는 못된 마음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안, 부정적인 의미인 거겠죠. 나도 이 감을 못 먹으니까 이 집주인도 먹는 게 좀 배 아파. 그래서 못 먹게 만들어버린다는 의미예요. 자, 그런 이런 못된 <laughs> 속담을 어떻게 사용을 할까요? 자, 자, 이 친구가 축구 후보예요. 축구 선수 후보. 그래서 자기는 이제 뭐 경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도 이 경기를 못하니까 이렇게 축구공을 못 쓰게 <laughs> 만들었을 때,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 이렇게 사용할 이런 의미의 속담입니다. 자, 마지막 속담 보겠습니다. 무쇠도 갈면 바늘 된다. 자, 무쇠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강한 무쇠죠. 자, 그런데 이렇게 큰 무쇠도 갈아요. 뭐 여러분들 칼을 갈다, 이렇게 지금 이 남자가 어, 돌을 갈다, 칼을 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무쇠를 갈면 바늘이 된다. 바늘 아시죠? 그래서 자, 그런데 이 무쇠가 바늘이 될 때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단단한 무쇠도 꾸준히 갈면 언젠가는 얇고 가느다란 바늘이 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속담인데요. 자, 그러면 실생활에서는 꾸준히 노력하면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이룰 수 있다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자, 그래서 대화문 한번 보겠습니다. 왜 잔뜩 풀이 죽었어? 풀이 죽다라는 것은 기운이 없다 라는 의미죠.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여? 음, 오늘 야구 시합에서 실수를 많이 했어. 많이 했지 뭐야. 아무래도 난 야구에 소질이 없나 봐. 재능이 없나 봐.
야구부에 들어간 지 한 달밖에 안 됐잖아. 기운내. 날마다 연습하면 언젠가는 훌륭한 야구선수가 될 거야. 무쇠도 갈면 바늘이 된다고 했어. 자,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꾸준히 노력하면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이룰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다섯 가지 속담입니다. 지난번에 배웠던 것보다는 조금 짧아요. 자, 그래서 문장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러분들 각각의 의미와 어, 실, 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